십팔 일 밤 팔 시 삼십 분 방송된 KBS 일티비 드라마 결혼하자 맹꽁아. 연출 김성근, 극본 송정림 구십삼 회에서는 서민기 김사권 분가 다시 한번 맹공희 박하나 분에게 거짓말을 하는 장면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맹공희는 집에서 직접 스테이크를 준비했다. 이를 본 서민기가 고기가 먹고 싶었어? 라고 묻자 맹공희는 차분하지만 서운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며 물어보지도 않았잖아. 내가 뭘 먹고 싶은지, 뭐가 필요한지 한 번이라도 물어본 적 있어? 라고 말했다. 이때 옆에서 듣고 있던 정주리 전수경 분은 꼭 물어봐야 아는 거냐며 먹고 싶고 필요한 게 있으면 직접 말하면 될 거 아니냐고 지적했다. 그러자 서민기는 분위기를 풀려는 듯 내일 퇴근 후에 저녁을 먹고 들어오자 스테이크를 사주겠다고 말했다. 다음 날 회사에서 서민기는 맹공희에게 고급 레스토랑을 예약했다고 전했고 이를 들은 직원들은 부러워했다. 하지만 이 대화를 우연히 듣게 된 강진아 이연두 분는 얼굴이 굳어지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이후 서민기와 맹공희는 예정대로 식사 자리를 가졌다. 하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무거운 분위기가 감돌았다. 맹공희는 서민기에게 아기에 대해 궁금한 건 없어? 라고 물었지만 서민기는 애매하게 노력해보겠다고만 답했다. 이에 맹공희는 속으로 그걸 꼭 노력해야 하는 건가? 라고 생각하며 씁쓸한 표정을 지었다. 그때 서민기는 건너편에 앉아있던 강진아를 발견하고 순간 당황했다. 그는 자리를 피하려는 듯 화장실에 다녀오겠다며 일어났고 이를 지켜보던 강진아도 곧바로 자리를 떴다. 이를 본 맹공희는 두 사람이 몰래 만나는 것을 직감했다. 한편 강진아는 서민기에게 맹공희랑 다정하게 식사하고 같은 공간에 있는 게 견딜 수 없이 화가 난다며 삼십 분 줄 테니 빨리 맹공희 보내고 우리 집으로 와라고 요구했다. 잠시 후 자리로 돌아온 서민기는 맹공희에게 식사 시간인데 미안해 회장님이 급히 부르셔서 먼저 가봐야겠다고 거짓말을 했다. 이를 들은 맹공희의 눈빛에는 의심이 서려 있었지만 애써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